오랜만에 나긋나긋하게 랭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한동안 좀 쉬려고요. 네, 그러합니다. 아, 못하는 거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바빠져서. 시간이 없어서. <laughs> 제가 제일 슬퍼요. 저 컴퓨터 중독이거든요. 게임 중독이거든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.
그만 가. 아쉽다. 예, 하나 봐. 진짜 아쉽죠. 제가 제일 슬퍼요. 아, leash 안 해도 된다고? 그래. 좀 이따 가야지. 그래서 대신에 유튜브를 보는 분은 없지만 leash 안 해도 된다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스팀이요? 제가 혼자 이제 게임할 때 종종 들어가겠죠? 좀 덜 들어가야 돼요. 너무 leash 해달래. <laughs> 아닌가? 우리한테 말한 게 아닌가? 파악이 느려. 에, 내가 한번 스킬 써줬다. 뭐야? <laughs> 너무 안 때리는 거 아니야? 그렇다면 저는 뭐. 베인 텔을... 뭐지? 텔이 3명이야. 어떻게 된 일이에요? 아. 아. <laughs> 아이, 괜찮습니다. 제가 받으려고 게임을 하는 것도 아니고. 저 뭐지? 사둔 게임을 해야 돼가지고 하려고 샀기 때문에. 아! 잠깐만요. 좀 이겨야 돼서 이거 치면 안 되거든요. 열심히 해야겠다. 헷. 못 때리겠어. 무서워. 아, 나 소나 너무 싫어, 진짜. 내가 소나면 그렇게 안 되더라. 아, 맵리를 안 하고 있어. 아하, 어떡하지. 너무 볼 게 많아요. 저 베인 노는 거 아닙니까? 저런 거 때려줘야 돼. 아, 왜 그래. 죽어라. 없냐, 그거? 아, 미안.
뭐지? 뭐지? 정글 자크잖아. 왜, 미드에 있네. 아! 에. 아니야. 피읍 하려고 때린 거라고. 어? 아, 잠깐만. 아, 안 오네? <laughs> 너무 근데 생겼다. 아, 잠깐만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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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S 먹어야 되는데 갈 수가 없어. 아, 무리하지 마! 어떡하지? 마나도 없어. 까불지 말자. 야, 나 큰일 났다. 씨, 이래서 소나놈들이란. 아, 뭐야. 왜 이렇게 아파? 아! 미쳤다. 야, 돌았다. 어떡하니? 됐다. 다행히 아직 안 밀렸는데 이거 스킬, 아, 이거 공략을 봐야겠다. 스킬을 <laughs> 맨날 못 찍겠네. Q 찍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또. 체력이 애매합니다. 쟤도 애매해졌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소나가 너무 무서워. 마나 빵빵한 소나 너무 무섭다고. 아! 뺏겼어. Q 안, 아, 왜 Q 안 써졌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이게, 못 먹을 것 같아서 CS를 못 때리겠네. 아, 나 왜 대왕 못 먹었어, 저거.
내가 와드가 그 mana가 없다. 큰일 났네. 아이씨. 아, 나 mana가 없어. 마나 관리 못하는데 누구인가. 누구인가. 나다. 니네 이럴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니네 집에 갈 거야? 진짜 집에 갈 거야? <laughs> 가지 마. 집에 가지 마, 얘들아. 우리 미도 온대. 가지 말아줘. 야, 나 근데 들어가도 죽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닿아요. 됐다.
처치했습니다.
어디 갔어, 이거. 와, 절에서 저거 들고 온 건가? 이거 사자. 몰라. <laughs> 템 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. 오, 봤어, 봤어. 나랑 똑같이 봤어. 마오카이랑 맵니 똑같이 했다. 화면 나와도 또 나 화면 없는 데서 혼자 떠드는 거 아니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위험하신데요. 오, 네, 실수. 아니에요? 다행이다. <laughs> 저번에 그래가지고. 아, 저 뭐, 어떻게 해야 되지? 응? 개 짜증나. 그렇지. 집중하시라고 조용히 있는 줄. 있는 중. 아니, 어차피 채팅 치셔도 아무 소리도 안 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잠깐만.
잡아. 아, 나 못 가겠다. 여기 뭐 오면 큰일 나. 아유, 안 왔지만. 아, 없으시구나. 알짱대는 거 보니까 뭐 있는 거 아니야? 그렇지. 아유, 나이스. 오, 좋아, 좋아. 가자, 가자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우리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잘했다. 어휴, 우리 서포 왜 이렇게 잘해요? 노데스예요. 아주 깔끔하게 이기자. 이기자. 이렇게. 나 진짜 템 모르겠다. <laughs> 누가 나 템 사는 법 좀 배워야겠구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약간 돈이 애매하게 남을 때는 참고 기다렸다가 다음에 사는 건가 아니면 템 왜 저렇게 사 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. 모르는데 어떡해. 돈 애매할 때 신발 없으면 그거부터 사는 게 좋대요. 아, 그래요? 신발을 먼저 맞춰도 되는 거예요? 신발 밑에 거? 아씨. 뭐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잠깐만. Nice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Bottom 봐줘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본 신발이 중요하대요? 아, 그래요? 아, 뭐야. 와! <laughs> 지금 이거 이겨야 돼요. 여기서 더 떨어지면 큰일 나. 피지컬? 이거 심해 바닥 피지컬. <laughs> 치고 올라오는 피지컬. 아, 이거 뭐지? 아, 이거 사고 싶은데.
님 저 가고 있어요. 근데 얘네가 지금 둘 다 텔을 들었거든요? 클립 각이라고요? 내가 이따 만들어야겠다. <laughs> 내가 만들어야겠다. 그러지? 맛있습니다. 아니, 아니. 잔인한 사람. 내가 방금 무슨 말을. 사람을 죽여놓고 어떻게 그렇게 신나게 말하를 할 수가 있어. 아, 미안. 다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. 여봐, 얘네 다 텔이라니까. 이래서 짜증나 좀. 아! <laughs> 씨. 아, 나 왜 왔어? 아, 킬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닙니까? 아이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뭐 의도하신 건 아니겠지만. 잠깐만, 위에 없다네? 어, 망했다. 봐봐, 무리했어. 못 잡아요, 저. 뭐, 와봐, 와봐, 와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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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<laughs> 못 오죠? 무서우니까 이들을 한다. 갈까? 뭐야, 껌이네. 아, 내 포탑. <laughs> 저 갑니다, 저 갑니다. 아, 죄송, 죄송. 도망가요. 뭐야, 태극이네? 느려져라. 느려져 주세요. 느려져 주세요. 아유씨. 이거 먹을까, 우리? 여기 용 한번 와드 해주면 좋을 것 같다, 그치? 야, 잠깐만. 이거 뭐야? 요즘 미포만 하신다더니 잘한다고요? 저 어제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요. 어제 진짜 망해가지고. 이거 잡아야 되는데. 아, 소나 왜 때렸지, 아까? 아, 씨, 잠깐만, 잠깐만. 우. 잡았지? 아까 소나를 때리지 말고 이거 뭐지?
저거 짜증나 안 죽을 수 있는데. 베인 때렸으면 살았죠. 베인 잡고 손 아무것도 못해서 죽었을 텐데 지금 마음이 아프다. 우리 팀이 이렇게 잘하는데 나만 죽어있네. 이걸 집에서 보고 있네. 탑 깨지고 있잖아. 얘들아. <laughs> 탑이 깨지고 있어. 병아리별 님만큼만 하면 롤할만 나겠다. <laughs> 어제 안 보셔서 그래요. 어제 다르고 오늘 롤 다르고 그런 건가요? 갈 수 있나? 먹을 수 있나? 아, 뭐야? 없네. 와드를 하고 가야겠다. 4, 3, 2, 1. 아니, 안 해도 됐나? 와, 나 10kill이야. 미쳤나봐. 남의 킬을 얼마나 먹은 거야, 지금? 킬 너무 뺏어 먹는데? 저도 몰랐네요. 그 와중에 CS 편식 봐. <laughs> 아니, CS가? CS <laughs> 상태가? 아유, Q, W를 찍을까? W 하나밖에 안 찍었으니까. <laughs> 누구 스킬 트리 아는 사람 정답을 알려주세요.
학살 중입니다.
완벽하진 않으시구나. 저 여기 어딘지 모르시죠? 저분은 여기가 어딘지 모르시는 분이야. 야, 나 아픈데? 야, 잠깐만. 응, 됐어. 이곳이 어딘지 모르는 분이야. 아, 미안. 아이고, 이거 다 먹고 있네. 여기 있다. 깨자, 깨자. 아니, 저 뭐야. 뺑. 오케이. 살려줬다! 나를 살려줬어! <laughs> 야, 잠깐만, 나 죽을 수 있어, 근데. 야, 어떡해. 오, bottom 파티 뭐야! Bottom 파티예요, 님들아. 실버에서 골드 사이라고요? <laughs> 그냥 말 안 할게요. 환상 깨고 싶지 않으니까.
그 환상 깨고 싶지 않으니까 창피해서 말 못하겠어. 저 별로 창피하다고 그렇게 여기지 않았었는데 그런 얘기 들으니 더 창피하네요. Q 선마하고 W 마스터인데요. 이때까지 완전 잘못하고 있었구나. 그래요. 다음부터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제가 공략을 안 봐가지고. 동심 파괴. 그럴 수 있죠 뭐.
적을 처치.
동심... 아니 내 티어가 밝혀지는 게 동심 파괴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나나. 미드 가야 되나? 나나나나나나나나. 어딜 가? 아니 쟨 또 뭐해? 와 top은 또 왜 이래 근데? 아 괜히 졌다. 아! <laughs> 아이 뭐 괜찮아. 어차피 궁은 다시 돌아오니까요. 1분 20초만 있으면 다시 돌아오니까요. 오 잠깐만. 에이 라이 너나 잡아야지. 아 왜? 뭐. 살려줘. 아 잠깐만.
포탑을 파괴.
와 힐 없었으면은 진짜. 좀 빼야겠다. <laughs> 킬 그만 먹어. 미포 그만 먹어. <laughs> 미포 놀았냐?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 안 그래 나왔더라.
어우, 진짜 오늘 왜 이래? 오늘 왜 이렇게 포식해? 어제 <laughs> 제가 멘탈 많이 나가가지고 라이엇에서 나에게 선물을 주는 건가? 너무, 너무 힐을 너무 많이 먹었어. 좋습니다. 다음은 이거 사도 될 것 같아요. 잠깐만. 아님 말고. 아님 말고. 근데 어쩌나. 이미 템을 사버렸는걸. 잘 가. 일단 달려는 가줄게. 아이고. 이러면 안 되는데. 내가 웃기냐? 내가 웃기냐고. 아, 뭔데? 궁 뭔데? 좀 더 가가지고 쓰지. 궁 뭐예요? 궁. 그 궁 왜 쓴 거예요? 아, 쟤는 진짜 뭐 저거 크레센도 만만한 게 나야? 만만한 게 나냐고. 빨리 이거 부셔. 기분 안 좋아. 아, 야! 거기서 그걸 쓰면 어떡해. 나 죽는데. 됐어. <laughs> 됐어, 됐어. 아, 이번 판 아주 시원시원합니다. 내 롤 인생에서 다신 없을 판이야. 오늘 왜, 뭐지? 내가 지금 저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저 좀 빼야 될 것 같은데. 아, 나 무서워. 아, 나 그 궁이 없다. 아이고, 뭐야. 왜 죽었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가자. 아, 뭐야. 밀당해? 뭔 소리야? 밖에 이상한 소리 나. 잡아, 저거. 아, 그만 먹자고! 그만 먹자 했잖아. 방금 뭐야? 방금 뭐 나왔었는데? <laughs> 빨리 가자, 우리.
그만 먹자고 했잖아! 미포야! 킬 그만 먹기로 했잖아. 우리 약속 까먹었어? 다른 애들 킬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너 지금 18kill이야. 지금 모르는 거 아는 거야, 어? 됐어. 수고했어. 운수 좋은 날. 병아리별의 운수 좋은 날. <laughs> 그렇게 미포는 승리하였다.